네, 여러분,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오늘은 프로미가 야땜있다 크리스마스 스페셜 편을 해볼까 하는데요.
그렇다면 뭘 해보는 거죠?
이렇게 저희는 귀여운 크리스마스 음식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네. 아, 그럼 저희가 그냥 만들면 귀엽기만 하니까요.
네.
좀 더 의미를 담아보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오늘 만들어볼 크리스마스 음식은 우리 멤버들을 떠올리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멤버들 있잖아요. 그 멤버들을 이렇게 마니또로 뽑아가지고 음.
네. 아우.
귀여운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나는 노멀한 버전이야. 기억나요?
네, 하영 언니 같아요. 그리고 저기 어,
여기 발그레한 볼이 포인트인 것
네.
하영 언니 같아.
같아요.
아, 정말 고마워요.
하영이가 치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잘 먹을게요.
그쵸?
맛있겠죠?
얘는 항상 속뜻이 있어.
이제
네, 나는 이게 지원이가 신났을 때 표정이야.
<laughs>
음.
이건 지원이 가만히 있을 때, 이건 지원이 신났을 때, 이건 지원이 막 일어났을 때. 그리고 지원아 사랑해.
귀여워, 귀여워. 천재 아니야?
이거는 일단 새롬 언니고요. 먹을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걸 하나씩 다 넣어서 만든 새롬 언니입니다.
먹을 것 같아서? 음.
그리고 이거는 지선 언니예요. 지방이.
지방.
귀엽죠? 지선 언니의 뽀동뽀동함을 표현해봤습니다. 모찌모찌함, 포뇨 같은. 여기 속눈썹 디테일이 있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우리 플로버 분들도 모두 따뜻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